비상홍민표 이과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제목 속에서 대충 한 감을 잡아볼까요? 자, 제목에서 A of B의 형태를 취하면서 제목을 설정하고 있습니다. 먼저 무엇의 뭐니까 일단 중요 소재는 오케이, humanity, 인간이지요. 오케이, 뭐 인류 이렇게 봐도 되겠고요. 그 다음 intangible culture, 오케이, culture heritage인데 문화유산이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문화유산인데 그 중에서도 무엇에 관한 거? 오케이, intangible, intangible. in이 붙어서 접두사 반대말이 된 거겠지요. 그럼 tangible은 뭐야? 이건 만질 수 있는 이니까 이것은 유형문화재가 되고 intangible은 만질 수가 없는 이 되니까 뭐다? 무형문화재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아래쪽 이야기는 무엇에 관한 이야기? 문화유산인데요. 그 중에서도 어떤 유형이 아닌 무형문화재에 관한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됐나요? 오케이. Our intangible cultural heritage 끊고요. 자, 우리의, 자, 이게 쌤이 늘 강조했던 게 이런 거야. 뭐, 항상 첫 번째 문장이 지금처럼 A is B의 형식을 취하는, 즉, 선생님이 이런 방법을 뭐라 그랬어? 정의적 서술이라 그랬지? 정의적 서술. 즉, 이건 수학적인 기호로 환산을 하게 되면 어떤 의미가 되지요? A is B라는 것은 결국 A와 B는 어떤 존재다? 같다. A는 B이다 라는 것으로 우리가 인식할 수가 있습니다. 수학적 기호로는 그렇다 이거야. 맞아, 안 맞아? 그럼 결국 이 A와 이 B라는 것은 주어와 보어와의 관계. 그래서 이때 보어는 우리가 무슨 보어라고 하고 주격 보어라고 하겠지. 그래, 안 그래? 이 B가 바로 주격 보어로서 뭐를 설명하는 거야? A에 관한 것을 부연 설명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중요한 서술 방식이다. 보통 이런 경우 무엇을 장식한다? 바로 그 문단에 뭐가 된다? Main idea 또는 또는 topic sentence로서의 기능을 하게 된다. 이렇게 우리 정리 공부해 왔습니다. 맞습니까? 오케이. 자, 그러면 이제부터 A는 B다 한번 봅시다. 물론 제목에서 우리가 감 잡았지만요. 첫 번째 A. 우리의 무형 문화유산은, 오케이, 요게 A가 되겠지요. 자, 우리의 뭐라고? 무형 문화유산은 바로 뭐다? 바로 오케이. bridge. 가장 중요한 단어, 핵심 키워드 집어넣기 할 수 있겠지요? 그래 안 그래? 자, 이거는 기본입니다. 기본, 기본 별표 하나 들어갑니다. 자, 뭐다? 다리 역할이다. 뭐 하는? 오케이. 후치수식. 다시 뭐라고? 후치수식이야. 후치수식하면 이 사이에 뭐가 생략돼 있다? 분사가 이렇게 후치수식하면 이 사이에 관계대명사와 비동사가 생략돼 있다. 요렇게 볼 수도 있고, 또는 요 링크라는 동사에 뭐 일반 동사 형태로 쓸 수가 있겠지요. 그래서 시제가 만약에 과거면 과거인데 여기는 is니까 현재형으로 써도 상관은 없어요. 알겠습니까? 자, 그래서 굳이 여기 빈칸에 들어가는 게 뭐니? 라고 하면, 자, 다리다. 뭐 하는 연결하는, 자, 능동관계죠. 무슨 관계라고? 무슨 관계라고? 능동관계니까 ing 이런 거 외우는 거 아니야. 알겠지? 그리고 능동이라고 또 어떻게 할 수 있어? 스마, 요 뒤에 보세요. 요 뒤에 목적어가 요렇게 나와 있지요. 무엇을 연결하는? 우리의 과거와 그리고 무엇을? 우리의 미래를 연결하는. 오케이. 목적어가 지금 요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다시 뭐가 나와 있다고요? 이렇게 목적어가 나와 있지요. 그러니까 여기 목적어지요. 무엇의? 요 링크의 말이야. 맞아, 맞아. 그러니까 능동형으로 써야 한다는 거 외우는 거 아니다. 자, 쌤이 지금 기본형 별표 하나 깔았어요. 알겠지? 그런데 요거 기본형 별표에서 요거 별표 세 개로 증가시키겠습니다. 두 개만 하자. 즉, 첫 번째 문장이 딱 뭐, 요거 영작도 한번 해볼 만하겠지요? 그랑 그래. 첫 번째 문장에서 토픽의 요소를 가지고 있는 단어들 쫙 나열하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죠? 뭐 난이도는 조금 낮습니다. 오케이. 우리의 뭐와 우리의 뭐와 과거와 뭐를? 우리의 미래를. 언제 말이야? 지금. 이해가요? 이것을 어떻게 한다고요? 연결하는. 그게 바로 뭐다? 바로 bridge. 그게 바로 뭐다? 무형문화재가 되겠습니다. 됐습니까? 됐습니까? 됐습니까?
네.
자, 아래쪽 설명. 자, 쌤이 위에 본문에서 잘 설명하고 있습니다. 자, 현재 분사 수식 뭐로 의미하는지 알겠지요? 자, 됐나요? 자, 뭐 연결만 해볼게요. 자, 요 ing, ing는 현재 분사 수식 됐지요? 능동관계, 능동관계, 능동관계. 그 다음에 오케이, the way 다음에 여기 뭐를 쓰면 안 된다고요? 하나만 기억하면 되잖아. 동시에 뭐는 쓸 수 없다. The way how라고는 쓸 수 있다, 없다? 없다. The way how라고는 써, 못 써? 못 쓴다고. 그럼 쌤, 이거 어떻게 바꿀 수 있어요? 자, 여기 있습니다. 바꿀 수 있는 거 봐. The way how 쓰면 안 되고 이거 the way를 the way that, in which, by which 이런 것들이 생략돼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알겠지? 근데 이거 어쨌든 간에 뭐라고 쓰면 안 된다? The way하고 how는 동시에 나올 수가 없다. 쌤, 그러면 how를 쓰게 되면 어떻게 돼요? 쓰게 되면 the way를 쓰면 안 돼요. 자, 봐봐. 요 앞에 있는 it is how라는 게 바로 요거야. how를 쓰게 되면 어떻게 된다? the way를 쓰면 안 돼요. 알겠습니까? 자, 요거의 역학관계 잘 봐놓으시고 요것도 이제 어법 문제로 물어볼 수 있죠. 자, 이것은 바로 우리가 이해하는 방식입니다. 세상을 이해하고 그 다음에 뭐를 이해하는? 자, 우리가 세상을 이해하고 그 다음에 자, 봐봐. 우리가 세상을 이해하는 방식이고 it is, it is. 됐나요? 여기 it is가 생략돼 있다고 보면 돼. 뭐가 생략돼 있어? It is. 그것은 수단입니다. 자, 다시 한번. 요 and로 연결돼 가지고 자, 다시 한번. 자, 이거 봐봐. 여기. 여기 and로 연결됐잖아, and. 됐지? 그것은, 그것은, 그것은. 자, 그럼 선생님, 이거, 그것은 뭐예요? 야, 쉬운 거 아니야. 이 그것은 바로 요, 요 무형문화재 요거 말하는 거잖아. 됐지? 만질 수 없는 뭐라고? 요 무형문화재. 요게 바로 it일 겁니다. 그러니까 무형문화재라는 것은 빠 뭐라 그랬어? 과거와 현재를 연결된 다리라고 그랬고 이 무형문화재가 우리가 세상을 이해하는 방법이 될 수도 있고요. 또 하나는 뭐가 된다? 이것이 결국은 수단이 될 수도 있다. 자, 이거 시험에 뭐 안 나오겠으면 요거 앞에 it is 요게 이렇게 생략돼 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It is. 수단이다. 어떤 수단인데? By which 관계대명사, 아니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 우리가 그것을 됐어요. 됐어요. 수단이다. 자, 뒷문장이 완전한 문장이 왔어요. 우리가 그것을 그것을 만드는 문화, 무형문화재잖아 또. 우리가 그것을 만드는 뭐다? 수단이기도 하다. 아, 여기서는 요거는, 요거는 봐봐. 뭐, 그냥 되게 좀 복잡하긴 한데, 조금만 따라가면 돼. 요때 it는 뭘까? 앞에 요거는 무형문화재고, 위에 있는 거에. 어, 그럼 요거는 우리가 그것을 만들어가는 도구이기도 하다. 요때 it는 바로 요 it는 요 세상이다, 세상. 요거 요거 요거. 다시 뭐라고요? 세상에 요거 요거 세상을 만들어가는 요 world를 말하는 거야. 알았어, 몰랐어? 자, 쌤 패드 수업 해주는 이유가 뭐야? 요거 다시 한번 쭉 들어보면 요 세 줄밖에 안 되지만 영어 공부의 가장 기본적인 끊어읽기라든가 지시대명사 가리키는 거라든가 관계대명사의 어떤 관계라든가. 맞아 안 맞아? 요거 봐봐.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 요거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야. 알겠습니까? 요 전체 세 줄 다시 한번 별표는 세 개로 올라갑니다. 달달달 외우는 게 최선이겠다, 그지? 오케이? 자, 패드 다시 한번 쭉 읽어보시면 충분히 여러분들 네, 이해하실 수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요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 요거는 관계부사로 바꿀 수 있는 거잖아, 그지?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는 관계부사니까 뒷문장은 뭐여야 한다? 완전한 문장이 오고 있습니다. 자, 요거 by which라는 게 잊지 마세요. 됐냐? 오케이. 자, 그것은, 그것은, 그것은 수동주의. 자, 그것은 자, 수동주의 뿌리를 둡니다. 야, 그럼 이때 it는 또 뭘까? 뭐하고 똑같을까? 아, 요거잖아. 요거, 요거 똑같단 말이에요. 요거 봐봐. 요번에는 요렇게 갑시다. 이해가 안 가?
네.
똑바로 정신 안 차리지. 다시 한번 아까 그것이 무형문화재라 그래서 지금도 또다시 무형문화재에 관한 얘기를 다시 한번 하고 있어요. 자, 무형문화재는 그 뿌리가 어디 있다? 우리의 문화적 정체성의 뿌리를 두고 있으며, 그래 안 그래? 그리고 그리고 제공해 줍니다. 그것이 말이야. 그것이 제, 제공해 줍니다. 자, 그것은 뿌리를 두고 있다라는 것은 수동이야. 뭐라고? 뿌리를 두고 있다라는 것은 수동이야. 알았냐? 그리고 이것은 요건 능동이야. 제공해 주지. 뭐가? 역시 마찬가지야. it가 요 자리에 생략된 거야. 알겠습니까? 그것은 그러니까 무형문화재는 뭐를 제공해 주느냐? 기초, 초석, 파운데이션. 오케이? 오케이? 아니, 맞아. 그러니까 겁나 중요한 걸 제공해 준다 이거야. 다시 뭘 제공해 줘요? 자, 봐봐. 기초, 무엇에 관한? 지혜와 지식에 관한 기초를 제공해 줘. 그 다음, on which, 오케이? On which 마찬가지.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 이해 가요? 이해 가요?
네.
그 다음에 실은 요, 요게 이제 뭐 시험 묻지는 않을 텐데, 자, 여기하고 요 사이에 뭐가 생략되어 있는 형태예요. 보통 주어하고 비동사가 생략될 수도 있고요. 주어하고, 그러니까 주어랑 서술어가 요 생략돼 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주어하고 서술어가 이렇게 생략돼 있는 요런 형태다.
알겠지? 요 to 부정사가 주어 서술어를 대신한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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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형태. 자, 전치사 플러스 요 형태는 자, 여기 있죠? We will build. 요거란 말이에요. 여기, 여기. 되겠니? We will 요게 요게 들어가 있다. 요렇게 생략돼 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생략되면서 뭐로 처리한 거야? 요걸 to 부정사로 처리한 겁니다. 자, 요 부분을 요렇게 하면서 뭐로 처리했다? 그렇지. to 부정사로 요렇게 처리한 겁니다. 자, 요걸 뭐로 처리했다? 요렇게 처리한 겁니다. 자, 위에 나와 있는 to 되겠죠? 요렇게 처리한 겁니다. 할 수 있겠니? 그럼 어차피 요거 전치사 플러스 관계 대명사는 앞서 나왔던 뭐하고 똑같냐 또? 뭐하고 똑같아? 야, 이 문장 별거 없었던 것 같은데 좀 복잡합니다. 요거 한번 보세요. 복잡하기만 해. 봐봐. 요거 전치사 플러스 관계 대명사야. 다시 뭐하고 똑같다고 요거? 맞잖아. 요거 전치사고 요거 관계 대명사잖아. 그럼 요거? 자, 요거하고 똑같죠? 봐봐. 맞아 안 맞아? 봐. 전치사 플러스 관계 대명사. 됐니? 전치사 플러스 관계 대명사. 그럼 봐. 밑에도 똑같이 써놨을 거야. 자, 여기 보세요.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 그래서 요게 주어 서술어 생략돼 있고 뒷문장은 완성본이 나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까지 묻진 않을 거야. 자, 그럼 여기 이제 물론 괄호 닫고요. 이렇게. 그러면 이 이하가 요 이하의 내용이 요 이하의 내용이 이렇게 수식하죠. 자, 다시 한번 정리합시다. 무형문화재는 어디에 근간을 둔다? 어디에 뿌리를 둔다? 수동주의 하시고요. 우리의 문화적 정체성에 당연한 거 아니냐. 무형문화재가 한국 사람들의 어떤 문화적 정서에 맞잖아. 맞는 것들이 당연히 무형문화재화 되는 거잖아. 아, 그래 안 그래? 그러니까 우리의 무형문화재는 당연히 우리 한국 사람들의 문화적 정체성에 근간을 둘 것이고, 미국은 미국. 오케이? 그리고 뭐를 제공해준다? 기초를 제공해줘요. 무엇에? 지혜와 지식에 관한. 이것들이 뭐 하는 건데? 만들어내요. 뭐를 만들어내? 지속가능한 발전. 모두를 위한 지속가능한 발전을 만들어내는 그 토대가 되는 뭐? 지혜와 지식이라는 거. 이해갑니까? 그러니까 무형문화재를 통해서 그 국민들의 뭐? 지혜와 지식을 전달해 준다 이거야. 그 이유는 뭐 하려고? 뭐를 만들려고? 뭐를 만들려고? 뭐? 지속가능한 발전을 위해서 말입니다. 됐습니까? 됐습니까? 자, 이 부분도 마찬가지. 그러면 지금 쌤이 여기 별표를 했지만 요 지문은 어디선가 네, 꼭 영작이나 해서 나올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그러니까 요 부분도 아예 같이 여러분들 연결해서 네, 내신 대비로 한번 봐주시길 바랍니다. 알겠습니까? 그러니까 총 여섯 줄인데 이거 거의 달달 외울 수 있도록 그렇게 하란 말이야. 알았지? 패턴은 동일하게 흘러가요. 특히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 뒷문장 완전한데 주어하고 요렇게 서술어가 생략돼 있어요 라고 보시면 되고, 요 서술어가 결국 요 build를 가져온다는 요 뒤에 to 부정사 뒤에 있는 동사 원형 있지? 이것이 서술어였다는 겁니다. 알겠습니까? 거꾸로 이야기하면 주어하고 서술어를 줄여서 뭐로 만들었다? to 부정사로 만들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뒷문장은 완전한 거야. 알겠어? 주어 서술어 있는 걸로 봤을 때도 알겠지? build 뒤에 또 자체 목적어까지 다 가지고 있습니다. 자, 여섯 줄밖에 안 되는 이야기였지만 우리가 조금 예 복습하기도 참 좋고요. 학교적 봤을 때는 내신 대비하기에 참 좋은 네 그런 지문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가서요. 계속 intangible 무형문화재에 관한 이야기. 오케이, 또 나오네요. Intangible cultural heritage, 무형문화재는 아주 소중한 자산입니다. 어, 지역사회 또는 집단들 또는 전 세계에 걸쳐서 어떤 개인들에게. 네, 그럼 결국 여기서는 요 말이 들어감으로 인해서 그러니까 어느 한 나라에만 들어가는 게 아니라 뭐다? 네, 전 세계. 이해가죠? 전 세계. 두루두루 중요하다 이거야. 어느 특정 나라만 중요한 게 아니라 이, 말, 이 말입니다. 오케이? 단지 그들이 그것들을 보호하고 그것들을 뭐한다? 자, 자 보세요. 요거 한번 보세요. 주어 수식하는 only를 한번 보세요. 여기 좀 독특한데요. 자, 문장의 구조상이 좀 독특한 형태가 나왔죠. Only. 이건 단지란 뜻이잖아, 원래는. 그지? 자, 부정부사에 속하는 only가 뒤에 부사구 등을 수식하여 문장 앞으로 이동한 것이 아니라 원래 주어 they를 수식해서 맨 앞에 위치한 것이므로 도치가 적용되지 않는다. 요거 주의하란 말이야. 자, 요거. 자, 도치가 적용되지 않는다. 주의. 그러니까 뭐라고 쓸 수가 없다? 이렇게. 그러니까 요 can을 앞으로, 요 앞으로 이렇게 보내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요 이야기입니다. 알겠죠? 요거 아주 중요해요. 이렇게. 요거는 무슨 문제로 낼 수 있다? 그러니까 요거 네, 어법 문제로도 낼 수 있겠죠. 밑줄 쳐가지고 다음 중 어법상 틀린 것을 고르시오. 봐봐. 어, 자, 자, 봐봐. 다음 세대로의, 그렇잖아. 우리가 우리만 살고 뭐 끝나는 게 아니잖아. 내일의 세대, 우리 후손들 있지, 그지? 아, 맞아. 뭐 니들 장가 가서 또 아들 딸 낳아서 또, 응? 아들 딸이 또, 어? 장가 가고 손자 손녀들 니들, 그지? 뭐 이렇게 대를 이어갈 거 아니야. 그것들을 뭐 하는? pass it 하는. 자, 요 부분도 요거 주의하시고. 자, pass it on. 대명사랑 가운데, 대명사랑 가운데 pass it on. 그럼 요것도 결국 요 it는 바로 뭘 말해? 요거 요거 그지? 무형문화재고 말하는 거지, 그지? 맞아 맞아. 아니, 무형문화재가 어느 한 대에서 끊겨버리면 그거는 무형문화재로서의 가치가 없는 거잖아. 계속 뭐 돼야 돼? 전승돼야 되잖아. 그래서 무형문화재 보존하려고 사람들 뭐를 뽑아? 국가에서. 그래, 무형문화재 해가지고 사람인데 뭐다? 그 기능을 가진 사람들은 뭐 해줘?
인간.
장인으로 이렇게 해주잖아. 국가에 돈도 대주고 말이야. 어? 이해가요? 뭐 그런 것처럼 왜? 이어가야 하니까. 그러니까 그것들 무형문화재를 뭐한다? 이어가는. 음, 단지 그러니까 봐봐. 이 지역사회라든가 집단이라든가 개인들. 이 사람들이 그것을 보호하고 뭐 할 수 있어? 유일하게. 맞잖아. 전승시킬 수 있는 사람들이잖아. 그래 안 그래? 내일의 우리 후손들에게 말입니다. 자, 요거 단지 그들만이 단지 요렇게 오케이. 요거 도취되지 않는다는 거 요거 이해하시고 알겠습니까?
네.
자, 여기서 they가 가리키는 게 뭐야? 자, 요 they가 가리키는 거. 복수지.
네.
그래, 다시 한번. 무형문화재는 집단이라든가, 그러니까 지역사회들, 집단들, 개인들에게 소중한 자산이라 그랬어. 왜? 단지 그들만이. 그들은 누구겠어? 바로 방금 말했던 들들들이야. 누구야? 지역사회들, 단체들, 개인들. 되겠니?
네.
이렇게 해서 할 수 있다. 됐죠? 자, 다음은, 다음 페이지는 제공해 줍니다. 뭐를? 한 통찰력을 제공해 주지요. 어, 뭐로의 통찰력이야? 아주 거대한 다양성. 인간의 살아있는, 오케이, 전 세계 주변에 있는 살아있는 유산에 대한 통찰력. 그러니까 우리가 살아있는 유산들을 뭐 유네스코 뭐, 뭐 이런 거 있잖아. 뭐 이런 것들을 우리가 어떻게 바라봐야 할 것인가에 대한 뭐를 제공해 준다? 그래요. 통찰력을 제공해 줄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번 기회에 학생 여러분, 문화유산에 대한 뭐를 좀 가져라. 경각심도 좋고 뭔가 통찰력을 한번 가지는 계기가 되어라. 됐나요?
네.
자, 이것도 보세요. 능동입니다. 능동입니다. 살아있는, 살아있는 문화유산.
At a time, 어떤 시기에 뭐 빠르고도 심오한 변화가 있는. 그러니까 요거는 현실을 반영한 거지. 현실은 지금 어떻다? 뭔가 지금 굉장히 빠르고 심오한 변화가 있는 어, 엄청나게 변화무쌍한, 알지? 그러니까 뭐가 더 돋보여지는 거야. 문화유산, 특히 무형문화재 같은 경우는 어떻다? 굉장히 맞아, 맞아. 아니 오늘 내일 막 매일매일 달라지는 삶을 살고 있는데 이런 무형문화재가 끊임없이 똑같은 형태의 이게 전승이, 전승이 된다는 건 이거 굉장히 우리가 어, 더더욱 돋보인다는 거야. 어떤 날? 이와 같이 빠르게 아주 심한 뭔가 변화가 변화무쌍한 이때 말이지요. 오히려 돋보이더라 이거야. 우리는 그래서 반드시 뭐 해야만 한다 봐. We must 강조하고 있잖아. 반드시 우리의 resolve, resolve가 뭐야? 결심이지요. 우리의 결심을 어떻게 해야 돼? 자, 그럼 요거는 이제 빈칸 넣기 할 수 있어. 자, 봅시다. 요것도 중요한데요. 다 중요하대. 어, 그러네. 우리의 결심을 뭐하고? 강화시키고 뭐 해야 돼? 조치를 취해야 돼. 뭐 하도록? preserve, 보존하도록. 이해 갑니까? 이해 가요? 오케이. 요거 빈칸 넣기 할 수 있겠네. 또 내용 정리하면서 빈칸 넣기 할 수 있습니다. 자, 우리의 결심을 강화시키고 take, take, take 조치를 취해야 돼. 보존할 수 있도록. 이러한 유산을 당연히 뭐를 위해서 그랬을까요? 바로 우리의 미래 세대의 어떤 이익을 위해서 말입니다. 자, 우리가 잘 먹고 잘 살자는 뜻은 아니야. 우리 후손들에게, 그치? 그래 안 그래요?
네.
오케이. 내용 그렇게 어렵지 않았고요. 다만 문장의 구조, 복습하기 딱 좋은 지문들이었습니다. 꼭 확인하길 바래. 알았습니까?
네.